Hello guys, nice to meet you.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영어 회화 공부를 하려면 기초적인 문장을 만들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 걸 이제 구문이라고 하는데 이 구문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요소. 시제라는 건데 이 시제는 어떤 문장을 만들든 어떤 말을 하든 문장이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시제라는 게 영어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한국말에도 똑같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한국말을 쓸 때는 시제를 정확하게 표현하지를 않아요. 그냥 알아듣는 선에서 조금 뭉뚱그려서 사용을 합니다. 오늘 그거를 조금 집중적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럼 이 시제가 도대체 문장에서 어떻게 나타나냐? 무엇이냐? 시제라는 거는 이 문장이 어떤 시점을 말해주는지 나타내주는 거예요. 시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알고 있는 시제는 한 세 가지 정도 될 거예요. 현재, 과거, 미래. 그리고 현재 진행형도 알고 있으면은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현재 완료, 현재 완료 진행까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하기로 하고 오늘은 현재, 과거, 미래 그리고 그 진행형 시제들만 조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시제 어떻게 쓰냐? 현재 평소에 일반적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나 운동해, 나 운동해라는 말은 내가 평소에 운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평소에 일반적으로 나는 운동을 하는 사람이야 라는 얘기예요. 영어로 하면 이제 운동하다라는 동사가 exercise도 있지만 workout이라는 말도 있어요. 두 개가 굳이 이제 세밀하게 들어가면은 어떤 그런 개념에서 조금 차이가 있는데 별로 차이 없다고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똑같이 쓸 수 있는데 workout을 조금 더 많이 씁니다. 그래서 오늘 workout이라는 동사를 가지고 해볼게요. 나 운동해 같은 경우에는 영어로 하면 I work out 이라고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평소에 일반적으로 하는 것, 이게 이제 현재 시제. 과거 시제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했다 라는 내용이에요. 나 운동했어. 이게 과거 시제예요. 영어로 하면 I worked out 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미래 시제. 미래 시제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할 거야 이렇게 말해요. 나 운동할 거야. 영어로 하면 I am going to work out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진행형 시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미래 진행 다 있어요. 현재 진행 같은 경우에는 나 지금 하는 중이야 라는 뜻이에요. 나 지금 운동 중이야 라고 하면은 I am working out 이라고 할 수 있고, 과거 진행 같은 경우에는 나 운동하는 중이었어. 과거에 운동을 하는 중이었어. I was working out 이라고 할 수 있겠죠? 미래 진행 같은 경우에는 운동하는 중일 거야 라고 할 수 있어요. 운동하는 중일 거야. 영어로 하면 I am going to be working out 혹은 I will Be working out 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한국말도 시제를 조금 구분을 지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왜 여러분들이 시제를 정확하게 쓰지 않는다고 했을까? 여러분들 지금 한국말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상황, 제가 학교에서 시험을 좀 못 봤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아침에 교무실로 불렀어. 선생님께서 물어보십니다. 마, 너희 아버지 뭐 하시노? 라고 물어봤어요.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라고 물어봤어요. 이에 맞는 학생의 올바른 대답은 1번. 아버지 건달인데 예. 자, 2번. 아, 저희 아버지가 지금 8시 30분이니까 지금 출근 중이실 거예요. 자, 어떤 게 맞죠? 1번, 2번 어떤 게 맞죠? 1번이 맞아요. 아버지 건달인데요? 가 맞아요. 왜? 여기서 선생님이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라고 물어봤을 때 아버지가 지금 뭐 하는 중이냐를 물어본 게 아니고 직업이 뭐냐, 아버지가 뭐 하시는 분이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올바른 대답은 아버지의 직업인 건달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게 맞겠죠. 자, 두 번째 상황. 엄마가 잠깐 밖에 뭐 마트를 갔는데 갑자기 막 소나기가 오는 거야. 비가 와. 그래서 마중 나올 사람이 필요해. 엄마한테 전화가 옵니다. 엄마, 아빠 지금 뭐 하시냐? 라고 물어봤을 때 나의 올바른 대답은 1번. 아버지 건달인데 얘. <laughs> 자, 2번. 아빠 지금 나랑 신서유기 보다가 배꼽 빠져가지고 지금 배꼽 잡으러 다니는 중이야. 1번, 2번 어떤 게 맞아요? 2번이 맞죠. 신서유기 보다가 배꼽 잡으러 다니는 중이야 라고 대답하는 게 맞아요. 왜? 여기서 엄마가 지금 아빠의 직업을 물어봤습니까? 엄마가 아빠 건달인 거를 몰라요? 알고 있어. 엄마가 물어본 거는 아빠가 지금 뭘 하고 있는 중이냐 라는 뜻이에요. 첫 번째 너그 아버지 뭐 하시노 라고 했을 때는 그냥 일반 시제를 사용해서 평소에 일반적으로 뭐 하는 사람이냐 라는 걸 물어본 거예요. 영어로 하면 What does your father do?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설명 하나 드리자면은 우리가 누군가의 직업을 물어볼 때 혹시 뭐 하시는 분이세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영어에서도 똑같이 그냥 일반 시제로 What do you do? 라고 하면은 직업이 뭐냐고 묻는 의미예요. 그래서 What does your father do? 하면은 아빠의 직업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 표현은 이제 한국말이랑 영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첫 번째는 일반 시제를 사용해서 평소에 일반적으로 뭘 하냐는 의미인데, 두 번째, 아까 엄마가 물어본 아빠 뭐 하시냐 라는 의미는 지금 현재 뭘 하고 있는 중이냐고 물어본 거죠. 현재 진행형이에요. 원래는 아빠 뭐 하시냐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고 아빠 뭐 하시는 중이니? 라고 물어봤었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이 그냥 이렇게 어차피 알아들으니까 편한 시제로 그냥 써요. 특히 요즘 젊은이들은, 젊은이? 어린? 어린 친구들은 더 심해요. 뭐냐면 이게 미음 매직인데 제가 이름을 붙인 거예요. 미음 매직이라고. 근데 이 미음 매직이 뭐냐면은 미음만 받침으로 그냥 붙이면은 시제가 마법이 돼요. 어떤 시제든 다 쓸 수 있어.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친구한테서 전화가 옵니다. 야, 뭐함?
나 밥 먹음. 이때 시제 뭐함 하고 물어봤을 때는 뭘 하는 중이냐. What are you doing 이죠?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리고 대답할 때도 나 밥 먹음. I am eating. 혹은 I'm having lunch, I'm having dinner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두 개 다 현재 진행형 시제인데 뭐 함, 미음, 밥 먹음, 미음. 미음 받침만 그냥 붙었더니 현재 진행 시제가 다 돼버렸어. 과거 시점 한번 가볼게요. 자, 친구가 물어봅니다. 니 어제 뭐함? 어, 나 어제 술 마심. 과거 시제. 어제 뭐 했어가 아니고 어제 뭐 함? 함? 미음 받침. 대답할 때도 나 어제 술 마셨어가 아니고 술 마심. 미음 받침. 미음 받침만 했는데 과거 시제로도 쓸 수 있어. 그리고 또 미래 시제도 쓸 수 있어요. 니 오늘 저녁에 뭐함? 어, 나 오늘 저녁에 공부함. 니 오늘 저녁에 뭐 할 거야? 미래로 물어봐야 되는데 니 오늘 저녁에 뭐 함? 미음. 나 오늘 저녁에 공부할 거야 라고 말해야 되는데 나 오늘 저녁에 공부함. 미음. 미음만 쓰면 다 돼요. 제가 지금 어떤 거 보여줬죠? 현재 진행형 그리고 과거 미래 보여줬는데 과거 진행, 미래 진행 그리고 뭐 현재 일반 시제 다 쓸 수 있어요. 미음만 붙이면. 근데 여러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모를 뿐이지. 근데 이런 식으로 한국말을 쓸 때 시제를 명확하게 구분짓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영어를 쓸 때도, 영어를 공부할 때도 시제를 정확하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잘 안 해요. 그래서 영어를 쓸 때 이 시제에 대한 실수를 엄청나게 많이 해요. 영어 공부를 아직 시작을 안 해보신 분들은 이거를 조금 아직은 공감을 못 할 거예요. 근데 아마 시작을 하시면은 엄청 많이 틀릴 거예요. 과거 시점을 얘기하고 있는데 현재 시제가 툭 튀어나온다든지 아니면은 현재 시제를 말해야 되는데 현재 진행형으로 말한다든지 이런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근데 영어에서는 이렇게 시제를 뭉뚱그려서 하면 안 돼요. 동사의 과거형이 있고 진행형이나 미래 시제의 문장 형식이 있기 때문에 시제를 구분을 명확하게 지어줘야 돼요. 오늘은 이렇게 시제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영어에서 시제가 중요하다는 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한국말로 시제를 어떻게 썼다는 점에 대해서만 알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영어에서 이 시제 표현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문장 형식에 대해서는 다음 비디오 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길면은 또 길다고 안 볼 거잖아요.